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3월 9일 병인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갑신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길운으로 편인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여형제나 부하의 도움으로 사업이 발전하고 가세를 넓히고 편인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재물을 만듭니다. 어려움이 의장하여 몰려오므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군인은 명성을 떨치고 수사관은 지략과 함정수사로 명성을 얻습니다. 편인운에 재산을 증식하고 주택을 구입하고 새로운 분야에 진출하여 명성을 얻으며 문학, 예술 및 기술에서 이름을 날리고 역술이나 기술이나 점수를 배우고 편재를 보면 기술이나 예능에서 대발하고 사업가는 대부가 되고 관성을 보면 지장과 권모술수로 이름을 날립니다. 편인 겁살운에 역술계나 예술계에서 이름을 날리거나 외가덕을 볼 수 있습니다. 겁살운에 몰입도가 강하므로 시험이나 선거나 승진에서 성취할 수 있습니다. 불운함은 편인과 겁재운에 해당하여 고향을 떠나고 편인이 겁재를 도우니 시모와 직장생활을 극하고 돌발사고나 사기로 건강을 잃을 수 있고 시모를 잃을 수 있고 계가 깨져 재정 파탄을 겪을 수 있고 여자에게 배신이나 사기를 당할 수 있고 돌발사고로 손해볼 수 있고 자매로 인하여 재산 분쟁이나 불의의 난을 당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남을 위해 노력을 해도 성과가 없고 아들이나 여형제로 인하여 고생할 수 있고 편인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큰 재난이 발생할 수 있고 월주 편인은 자식과 생리사별할 수 있고 일생 험난할 수 있습니다. 편인과 편관운에 가혹한 재난이 형벌을 몰고 올 수 있고 남편의 일이 실패하여 손재하거나 질병이나 불의의 재난을 겪고 전쟁이나 흉년으로 고통을 겪을 수 있으며 사기나 배신으로 재산을 잃고 세금이 과중하여 차압을 당하거나 중상모략으로 구속을 당할 수 있고 수입은 적고 지출은 많고 보람이 없으며 좋은 남편을 만나나 금전운이 없는 운입니다. 편인운에 좌천이나 파면이나 관재구설을 겪고 시험에서 낙방할 수 있고 이성간 불화로 이별할 수 있고 식중독, 약물중독, 가스중독을 조심하고 교통사고를 조심해야 합니다. 면역체계가 약해져 감기에 잘 걸리고 공부할 의욕이 꺾여 정서가 불안하고 우울증을 겪고 감언이설에 현혹되어 매사 지체될 수 있고 사기나 도난을 당할 수 있고 도난의 누명을 쓰거나 배신을 당하거나 함정에 빠져 억울한 피해를 당할 수 있고 폭력이나 강도나 절도나 마약의 범죄에 빠질 수 있고 실직이나 영업부진이나 부도수표로 파산을 겪거나 오락이나 도박으로 가산을 탕진할 수 있고 조부나 외삼촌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겁살운에 해당하여 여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고 육친이나 친우와 단절하여 고독할 수 있고 편인 겁살운에 도용, 표절, 위조와 연루될 수 있으며 불시의 재앙을 겪거나 중봉하면 형벌을 겪거나 요사를 겪을 당할 수 있으며 편관 겁살운에 업무나 책임으로 고생할 수 있고 여자는 남자에게 돈을 빼앗길 수 있습니다. 겁살운에 부동산의 강제 철거나 재산의 압류나 강탈을 당할 수 있고 상해나 부상으로 수술을 받을 수 있고 재산으로 인한 급질이나 돌발사고나 관재 구설이나 가정 불화를 겪을 수 있고 간통이나 불륜으로 미혼자는 혼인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자녀의 유괴 사건이 발생할 수 있는 운입니다. 인신지지가 서로 상충이 되므로 어려움을 겪으며 편관에 해당하면 난폭할 수 있고 겁살 망신충은 왕자와 거지를 모두 경험할 수 있고 사입이 술사일 수 있습니다. 차압이나 양도 소송이나 부도를 당하거나 신용불량으로 고난을 겪을 수 있고 인신충은 마음이 넓고 다정다감하여도 서로 다투며 타인의 일로 화를 자초할 수 있고 직업과 주거의 변동이 많으며 해외 출입이 많고 평생 객지에서 고생할 수 있고 음탕하고 난잡하고 말이 앞서고 실행이 다르고 무례하며 조급하고 의욕이 앞서나 성과가 없고 간이나 담 또는 폐나 대장이 허약할 수 있습니다. 권고사항으로 자신의 능력이 부족함으로 절제하며 항상 보완시키려는 노력을 해야 하며 정도를 걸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